반갑습니다. 아프리카티비 유튜브 방송 주식주포 빨대입니다. 금일 4월 15일 매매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전일 매수해서 홀딩해서 넘긴 엘비세미콘 오늘 적당량 수익 실현했습니다. 한 대략 금액으로 치면 한 400만원 정도 했고, 그리고 전일 매수해서 홀딩한 좀 물려 있었죠. 전일에 아시아나IDT 매수한 부분 오늘 밑에 오면 다시 잡으려고 매도했는데 빠르게 상한가를 가는 바람에 조금 놓쳤죠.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그래도 대략 한 900만원 정도 수익 실현한 것 같습니다. 금일 총 수익은 한 1300만원 정도 했는데 조금 기대치에는 조금 못 미쳤습니다. 오늘의 당일 수익금은 한 1300만원 정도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종목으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. 금일은 다 아시다시피 항공주, 항공주 에어부산, 그리고 아시아나IDT, 아시아나항공. 저희가 어저께 분석한 결과는 어저께 M&A 뉴스, 매각 뉴스 나오기 전에 저희가 분석해서 조금 약간의 차이는 좀 있었지만, 저희가 그렇게 설명드렸던 거는 좀 기술적으로, 그렇게밖에 설명이 안 되기 때문에 매각 뉴스라는 게 나올 줄은 생각도 못 했는데 나와서 오늘 아시아나항공이 상한가에 안착을 했습니다. 추가적으로 조금 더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, 에어부산은 제가 어저께 좀 더 강력하게 이야기했지만, 조금 눌러주면 좀 더 비중을 늘려도 괜찮은데 오늘 바로 상한가를 가버렸고, 저희도 좀 매매를 했었고, 그리고 이제 아시아나 아이디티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상한가에 안착을 했습니다. 그리고 아시아나항공, 오늘 엄청난 갭 상승을 동반해서 살짝 흔들고 바로 상한가를 안착했는데, 이제 기술적으로 조금 이제 분석을 좀 해봅시다. 아시아나항공부터 할게요. 아시아나항공은 지금 내일 또 시초가가 어떻게 형성될지는 좀 봐야 됩니다. 아마 조금 상승이 좀 제법 나올 것으로 예상은 하는데, 지금 이 주봉상 일봉으로 보면 너무 길기 때문에 이 주봉상 설명을 드릴게요. 이 주봉입니다. 주봉. 주봉상 이 앞전 매물대를 갭으로 뚫었기 때문에 이거는 상승이죠. 자, 얼추 지금 앞전 매물대 가까이 왔는데 아마 내일 갭 상승을 시작해서 추가적인 상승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. 예. 지금 M&A 이슈가 어디까지 이게 파급력이 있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대략 일단 기술적으로 앞전 매물대 대략 한 9,000원 내지 10,000원 사이 정도는 걸리지 않을까. 예. 뭐 그렇게 조심스럽게 예상해보고, 저희들은 조금 단타 개념으로 살짝 접근을 해볼까 생각 중인데 너무 갭 상승이 높으면 어차피 뭐 위험하기 때문에 매수 진입은 조금 보류할까 생각 중입니다. 예, 아시아나항공은. 그리고 그 아시아나 IDT도 지금 뭐 영상에서 이야기했듯이 이 앞전 고가를 돌파한 상황이기 때문에 네, 자, 이건 주봉이죠. 예, 월 일봉으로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이 앞전 매물대를 돌파한 상황이기 때문에 내일 어떻게 바로 슈팅을 주고 꼬리 달고 내려올지 어떻게 진행될지는 모르겠지만, 아시아나IDT는 좀 가볍습니다. 예, 유통 거래수도 좀 작고 하기 때문에 좀 빠르게 움직일 거예요. 예, 조금 잘 대응하시고, 솔직히 여기서는 저희는 뭐 완전히 초단타 매매 정도밖에 아마 안 될 것 같아요. 만일에 다시 매매를 한다 하면, 예, 조금 위험한 구간에 서서히 이제 접어드는 상황이라서 저희는 좀 쉽게 접근은 좀 못할 것 같아요. 예, 돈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. 그리고 그 에어부산, 예, 에어부산도 오늘 뭐 9,000원에 안착을 했는데 한 대략 한 뭐 기본적으로 특정한 가격대 한 10,000원 정도, 예, 10,000원 정도는 뭐 무난하게 한번 터치 정도는 하지 않을까라고 예상합니다. 이거는 어느 정도 매매가 되시는 분만 매매를 좀 하시지, 조금 위험한, 지금 어떻게 보면 각도가 지금 어마어마하게 섰기 때문에 조금 위험한 부분이기 때문에 초보자들은 소량만 좀 해보시길 바랍니다. 솔직히 그 에어부산, 그 아시아나항공, 아시아나IDT는 저희 관점에서는 조금 접근하기가 좀 힘들어 보입니다. 예. 그냥 단타 개념입니다. 상한가를 더 갔기 때문에 단타 개념으로만 접근하지 뭐 다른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. 이제는 어차피 재료는 지금 나왔고 반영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. 그리고 그 미세먼지에 대해서도 좀 재차 좀 많이 이게 설명을 좀 드리는 것 같은데, 좀 이게 가야 될 자리에서 하락을 진행하고 있어서 지금 조금 이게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이 가격대를 깨지면 안 돼요. 자, 이제 크린앤사이언스는 이 가격대를 깨지면 안 되고, 아마 뭐 예상은 뭐 대략 내일 한 뭐 이런 십자봉 내지 십자봉 나오고 다음날 조금 뭐 돌리지 않을까 예상을 하는데, 여기서 추가적인 음봉이 나온다 그러면 재차 추가 하락까지도 가능합니다. 예. 추가 하락한다면 비중 늘리지 마시고, 예, 일단 기존 물량 조금 뭐 축소 내지 그냥 보유하고 계시고, 다시 재차 상승했을 때 비중이 많다 그러면 비중을 조금 축소하시고 아마 충분히 수익권으로 전환도 될 것 같은데, 예, 조금 흐름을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시장의 돈들이 전부 다 지금 뭐 항공 쪽으로 뭐 많이 가고, 지금 뭐 방탄 애들도 좀 가고 하기 때문에, 예, 조금 미세먼지 쪽은 조금 소외된 뭐 경향이 있지 않은 경향이 있는데, 추가적인 상승도 충분히 가능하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하츠도 오늘 좀 보고 있었는데, 거래량 없이 이 음봉을 맞아서 이것 또한 내일 이렇게 뭐 좀 돌리는 그림이 나올 것으로 좀 예상하고, 그리고 뭐 파세코도 마찬가지고요. 예, 파세코 같은 경우도 오늘 순간 이날 아침에 순간 이 밀대 눈으로 보고 있었어요. 예, 눈으로 보고 있었기 때문에 거래도 얼마 안 됐습니다. 예, 개인이 투매인지 뭐 일반 뭐 세력이 주포가 갑자기 순간 조금 쏟아냈는지는 모르겠는데 꼬리 달고 올라오는 모습이 재차 추가 상승 바로 나올 것으로 예상돼요. 예, 그렇게 하시고 뭐 그 다음에 오늘 뭐 특징 종목들 키이스트, 예, 방탄 관련주들인데, 제가 뭐 체크해 놓은, 자, 요 가격 갭 상승 시작해서 저는 한 4,000원대 들어오면 뭐 조금 단기 고점을 좀 찍지 않겠나 싶었는데 오늘 거래량이 어마어마하게 터졌습니다. 9천만 주. 아, 그래서 이놈은 장막판에 상한가를 가겠구나라고 예측했어요. 자, 앞전 매물대에 딱 걸리죠. 자, 여기서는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위로 한번 주고 나서 슈팅을 봉 주고 나서 살짝 조정 받다가 다시 갈 것 같아요. 예. 그러니까 보자면은 내일의 예상을 보자면 뭐 어느 정도의 갭 상승을 하고 나서 뭐 윗꼬리가 긴, 예, 윗꼬리가 긴 뭐 이런 봉들, 그리고 조금의 조정 보이고 다시 또 재차 상승하는 모습들 좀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. 예, 단지 이제 예측이지 또 추가적으로 또 다시 한번 봐야 되니까, 예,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